일단은 난동꾼. 오, 이러면 난동 공화 쪽으로 딱 빌드업 하는 각인데. 초반 챔피언 야무진디요? 오, 좋아요. 그래도 팔아 그냥. 오, 일단 지금 배치는 이 초가스가 먹으면은 체력이 올라가니까 여전히 또 세게 세게 가면서 하는 운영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뭐 공허 쪽으로 빌드업을 정해줬네 그냥. 오, 뭐야 이거는. 굳이? 풀풀풀이기도 하고 빌드업 기반이 정해져가지고 아이템을 당장 만들기 애매하죠, 모를로면. 그래서 이거는 좀 리스크가 너무 클 것 같아요. 풀풀풀에서 잔혹한 계약 먹고 마법사 각을 본다? 이유 충격기에. 일단은 옆에 거부터 돌려봅시다. 이건 아이템이 3개일 때 좋은 거고, 타곤, 이번에 상향된 타곤. 잔혹한 계약 고르고 한번 가볼까? 전개 고르고 한번 가볼까요? 필드가 좀 잘 나와서 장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장계가 이제 초반에 연승만 쭉 되면은 7렙 타이밍에도 돈 빨리빨리 털면서 덱 구성도 빨리 가능하니까.
한판 붙어보죠.
그러면 세주아니 써주고 레코즈로 바꿔주고 레벨업도 찍어버립시다 그냥. 한 명 더 있네. 야, 이거 만났으면 이거 죽었을 수도 있겠다 한 명. 이거는 붙이지 맙시다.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딱히 넣을 게 없긴 하네요. 이번에 만나면 내가 지겠는데?
늘 나와 함께야.
야, 이거 내가 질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될라나 이거? 이겼다.
와, 이게 이렇게 돼? 게임이? <laughs> 와, 쉽진 않아요 그래도. 이거 사실 파괴를 넣었으면 안 되긴 했거든요? 사실 이온을 만들어야 되는데 슈리마 쪽으로 갈았는데요 게임. 아, 이런 조개 괜히 먹었다. 조개는 쓸 수 있는 데가 많으니까.
슈리마는
슈리마로 가야겠다 이거는. 마법사보다 너무 잘 나왔다. 이게 이번에 슈리마도 상향이 좀 많이 됐거든요. 이제 원래는 슈리마가 초월 뒤에 초월하는 타이밍에는 이 피 차는 게 안 찼었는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슈리마가 좀 많이 좋아지긴 했더라고 이번에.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프렐류드 아지르 쪽으로 갈지 아니면 오슈리마 쪽으로 갈지. 오슈리마는 나서스랑 아지르 이렇게 좀 파템이 많이 들어가면 오슈리마까지 쓰는 게 좋거든요.
프렐요드는 나의
이제 3슈리마는 한 명밖에 안 터지기 때문에 시너지가.
진작에 때
아리 어차피 이성을 못 찍는데 얘는
다 실어주지.
너무 잘 나오긴 한다. 조금만 더 쳐볼게요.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슈리마 한 마리만. 무난한 건 태블망? 안 만들어도 이기겠네요. 고연포의 구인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탱킹력 극대화시킬까 그냥? 이러고 지팡이로 뒷템 또 만들고.
그러니까 책략과 아지르 쪽으로 가는 게 좀 빡센 게, 책략과 아지르 쪽은 8레벨을 가야지 조합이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잔혹한 계약 자체가 8레벨을 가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7레벨에 다 찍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되죠. 8레벨은 진짜 거의 약간 최종? 진짜 7레벨에 사코 삼성 찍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상상도 못했던 고통을 선사하마. 모든 길은 바로 통한다.
이성 한 개만 더? 그러면 그만.
선택. 내 힘 앞에 굴복해라.
얘는 오슈리마 쓸 생각 할게요. 이러고 프렐류드를 뺄까? 7슈리마는 안 할 것 같아요. 7슈리마는 하려면 토큰 한 개는 있어야 될 듯? 너무 value가 낮아가지고. 예, 발차기 신경 좀 잘 쓸게요. 이게 이런 타이밍에 좀 이런 사이드에 있는 챔피언들 차는 게 달달하거든요, 되게. 이런 게 이제 바로 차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장계로 사코 캐리 덱을 하게 되면은 단점이 다른 사람들이 7레벨에 롤을 쳐서 약간 전투 증강체를 뽑은 데가 7롤을 쳐버리면은 지는 상황이 생겨요. 그 타이밍이 제일 위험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 타이밍에 좀 이겨내려면은 다 이성이거나 아니면 이제 아이템을 다 쓰거나 하는 식으로 그 턴만 이겨내면은 장기가 이제 8레벨을 가서
날 상대할
마리수를 더 채우거나 아니면은 7레벨에 사코 삼성을 노리는 쪽으로 보통 많이 하죠. 아지를 쓰는 사람이 없으면은 사코 삼성 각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7레벨에 돈을 진짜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4라운드가 조금 위험하다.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히바라기 나서스 각을 보느냐 아니면은 바로 아크샨에게 인피를 주느냐인데, 이거는 상대를 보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상대가 약하면 사실 그대로 가도 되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빼고 value도 올릴 수도 있고. 그 애는 제가 워낙 많이 해가지고 방송에서 상향 전에도 그 애는 진짜 많이 써가지고 인피 만들게요 그냥. 아크샨 삼성도 찍기 쉬우니까. 오, 문두의 챔보연 완성하면 세긴 하겠다.
슈리마의 영광을.
풀풀풀이거든요 이번 판. 지옥의 기약 사코 삼성. 아니 빠른 판단도 나오면 먹을게요. 사코만 보면서 사코 삼성 찍는다는 마인드로. 슈리마 너무 좋은데?
프렐요드의 위대함 되살리게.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프렐요드는
힘은 하고 있는가?
난동 받을게요 그냥 이거는. 솔직히 이거 빠판이나 지옥의 계약으로 타코 삼성 바로 찍어버릴 수 있었거든요. 네, 팔게요.
슈리마의 영광을.
팔고 그러니까 얘 삼성으로 한 타이밍 버티고 타코 삼성까지 찍고 이런 느낌으로 가야겠네.
네가 바로 심판이다.
노려볼게요. 한 마리 남았네요. 자르반을 쓰려고 했는데 아니다, 팔자. 자, 여기까지만. 당장 방마적각은 없어서 당장 얘는 쓰자. 만약 자르반 이성이 나왔으면 바꿨을 수도. 그래도 value 더 높은 걸로. 그러니까 어차피 연승을 이어가면은 30골드 이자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돈을 계속 투자하는 거예요. 저희가 세질게 있기 때문에. 연승을 이어가면은 30골드 이자를 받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연승이 끊기는 것보다 최대한 이기는 게 좋으니까. 이거는 먹자 이거. 어차피 바로 만들어지는 게 없거든요, 템이. 어차피 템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야 이거를 먹고 슈리마 상징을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세주아니도 먹으면서.
죽음을 몰고 온
아 이거 배치, 아 이거 알았는데. 나서스 여기 두고 아지르 여기 두려고 했는데 배치를 못 옮겼네. 질 수도 있겠다. 아 졌네. 까비. 아, 생각이 너무 많았다. 아, 이제 지키네. 여기 상대로는 써야 돼요, 프렐요드. 여기 상대로는 프렐요드가 의미가 없었어가지고. 세주아니를 팔아야겠죠. 세주가 확률이 더 낮으니까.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아, 이거 질 거 아니었는데 지금 좀 아쉽긴 하네. 아니, 7슈가 되면은 그냥 뺄게요, 프렐을. 근데 이제 프렐 필요한 데가 사실상 없어가지고 사실 그냥 빼도 될 듯? 딱히 프렐루드 필요한 데가 없어 보이는데.
생명이군.
공허가 여기 출범했군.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좋아요. 자, 여기 상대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카르마 궁극기를 분산 받는 거죠. 확실히 7렙 엔딩은 지옥의 계약이 신이긴 해. 아, 와, 야소이 너무 잘하는데? 그래도 어우, 다행히. 일로 왔네. 배치를 안 좋아요. 바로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 죽질 않으니까. 그래도 여기가 뭔 덱이었지? 아, 마법사. 아, 까비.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합니다.
문제가 두 배니면 네, 그래도 이게 낫겠다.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여기 너무 센데.
그림자로부터
안 뜨면은 3등 정도도 not bad. 아, 아까 전에 산서풍에 떠서 진 게 아쉽네. 그거 아니었으면은 뭔가 돈 안 말라가지고 삼성 충분히 떴을 것 같은데. 클론. 여기도 약하긴 해요. 전투증강체 없어가지고. 와, 네. 카르마궁이 이게 이렇게 들어와? 2등이면 만족이긴 하네. 상대 카이사 삼성이 나올 것 같은데. 상대 돈이 50원 있어가지고.
슈리마의 영광을. 그림자로부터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상대도 일단 삼성을 안 떴고, 상대도 덱 강화된 거는 세트 삼성밖에 없긴 해요. 와, 터졌다. 와, 야수이 너무 잘하네. 나이스 잘랐고. 아, 까비. 깨비연.